안녕하세요, 소마51입니다. 오랜만에 좀 언박싱 위주의 list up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뭐 마크 익숙하시죠? 미국 아마존 이제 본사죠. 아마존 미국에 주문한 블루레이가 왔는데요. 정말 아무 보호장치 없이 재활용이 가능한 종이에 그냥 이렇게 6장의 블루레이가 그냥 들어와 있습니다. 안전장치 없어요. 안전장치 없이 그냥 이렇게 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뺐고요. 전체 예산은 100불이고요. 100.35불, 100달러 조금 넘고, 그 다음에 이제 배송비가 15불 정도 나왔습니다. 요즘 환율이 별로 안 좋아서 뭐 그렇게 싼 가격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우리나라 블루레이 시장을 생각해 보면 싼 가격이죠. 요걸 이제 구매하게 된 계기는 이 작품 때문입니다. 고스트버스터스. 뭐 지금 이제 화면에 보여주시면 되게 화려한 박스 세트가 나왔죠. 4K 박스 세트가. 그런데 너무 일단 국내 유통 가격도 비싸고, 이제 북미판을 샀으면 저렴했겠는데, 북미판의 경우도 지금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라서 제가 고스트버스터스를 잘 생각해 봤더니 뭐 그렇게 열심히 팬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고스트버스터즈 그냥 저렴하게 북미판으로 샀는데, 이것도 미국에서 초기에 나와가지고 가격이 싸지 않습니다. 이 지금 보고 계신 이 블루레이가 4K 블루레이가 27.77불 정도니까 뭐 미국 치고는 뭐 한국에서는 뭐 싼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뭐 비슷한 가격이죠. 하겠습니다만 우리나라에서 미국 기준으로 보자면 그렇게 싸지 않은 가격으로 출시가 됐고요. 케이스가 이렇게 위아래로 빼는 오링 케이스, 근데 이제 뒤에 구멍이 바코드 부분이 뚫려 있는 지극히 합리주의의 미국식 방식의 그런 종이 케이스가 있고, 뭐 그냥 이렇게 종이에요. 뭐 비닐로 싸져 있지 않고 안에 있는 내용물 요 부분만 이제 이렇게 비닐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뭐 보시면 네, 애프터라이프, 이것도 극장에서 제가 안 봤어요. 약간 이 재질이 약간 이제 미국산 재질들이 좀 가볍죠. 플라스틱이 탄탄하지 않은 그런 케이스고, 디스크는 뭐 둘 중에 하나, 예, 둘 중에 고스트버스터스 애프터라이프 이렇게 두 개의 picture 디스크네요. 그래도 두 개의 디스크가 그냥 이렇게 수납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엘리트 케이스, 미국에서 유통되는 케이스고요. 유통 과정에서 벌써 이렇게 깨져 있습니다. 이게 제가 보통은 구매 대행을 하는데 구매 대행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구매를 했더니 상태가 별로 좋지 않게 이렇게 깨진 케이스가 돌아왔군요. 이렇게 돼 있고, 뭐 여기 안에도 찌그러졌어요. 예, 뭐 어차피 다행히 뭐 그 보관용이라기보다는 그냥 감상용으로 산 거라서 케이스 적당히 바꿔가지고 바꿔놓고 보면 되겠습니다. 애프터라이프 사면서 이건 좀 비싼데, 예, 1, 2편, 예, 원래는 저에게는 없어가지고 4K 버전이 없어서 1, 2편도 블루레이를 구매했습니다. 이게 이제 1편이죠. 자, 사실 2편 되게 어렸을 때 한참 전에 봤는데 무척 재미없게 봤었거든요. 예, 근데 이거 1편은 뭐 그냥 그럭저럭 봤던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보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영화 아니었기 때문에 박스세트에 이렇게 목을 매지 않았던 이유도 있고요. 자, 고스트버스터스 이제 이게 1, 2편이 수납되어 있는 버전입니다. 이게 바깥쪽에 없었는지 케이스 깨지 않고 뭐 이건 말짱하네요. 이건 깔끔하네. 예, 깔끔하게 도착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뭐 그냥 광고지 하나 들어있고요. 이제 미국판 버전이고. 자, 그 다음에 고스트버스터스 2편이고요. 이 제품의 가격도 뭐 17.99달러 맞나요? 고스트버스터스. 네, 이 제품도 네, 17. 국내 가격 생각하면 그래도 이 4K 버전이 싼 편이죠. 네, 고스트버스터스 2. 근데 뭐 컨셉이 1편하고 거의 뭐 유사하게 나와 있고요. 케이스는 여전히 동일한 엘리트 케이스가요? 이거 약간 좀 좋아 보이는데? 예. 에코라이트. 예, 이거 좀 케이스가 다르네요. 보르텍스라고 하는 회사의 케이스입니다. 예, 뭐 이 형태고, 이 친구 깨져 있고, 이 친구도 네, 케이스가 좀 달라요. 예, 1편, 2편이 케이스가 조금 다르네요. 예, 뭐 통일성이 있습니다만 이 친구가 의외로 약했던 걸로 종이 케이스까지 있습니다. 자, 사면서 이제 국내에서 또 보기 힘든 세 편의 한국 영화의 블루레이도 구매를 했습니다. 자, 검객이라는 영화죠. 예, 극장에서도 봤는데 뭐 생각보다 기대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영화가 뭐 저예산에다가 예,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단순한 복수극이죠. 이렇게 뭐 조선판, 뭐 테이큰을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뭐 그런 스토리 구성인데 뭐 액션 연기가 톤이 잘 맞았다고 해야 되나? 장혁의 연기와 장혁의 연기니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어떤 소재를 만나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 이 영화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나름 재밌었던 것 같고요. 이런 또 명쾌한 그 액션 영화를 북미 쪽에서 좋아하죠. 그래서 웰고 USA라고 해서 이 회사에서 출시가 됐는데 뭐 지금 뭐 특별한 세일 기간이 아니어도 뭐 9.96달러, 10달러 정도면 구매할 수 있어서 뭐 이렇게 영화를 보는 본편을 본다는 측면에서 그냥 구매하는데 큰 무리가 없는 뭐 그런 버전이고요. 아직 출시가 안 되고 있는데 출시가 되긴 될 것 같은데 아직 출시가 안 돼서 벌새를 가지고 왔어요. 예, 벌새의 이제 미국판 블루레이고요. 예, 뭐 이 케이스가 이렇게도 이거는 좀 제품이 역시 똑같이 웰고 USA인데 약간 또 서정적인 영화라서 그럴까요? 약간은 좀 더 조금 더 약간 신경 쓴 틀은 납니다만 뭐 케이스가 그래도 뭐 찌그러지고 그런 건 뭐 이쪽에 친구들이 뭐 이렇게 깔끔하게 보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고 뭐 스페셜 에디션 같은 게 아니니까 예, 그냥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역시 광고지, 웰고 USA 광고지고 케이스 이런 형태고요. 예, 요 모습, 네, 이렇게 디스크 모양이 수납되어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작품은 이제 물개죠. 물개는 역시 이제 소규모 유통회사예요. RLJ 필름스라고 뭐 슈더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유통사가 뭐 이렇게 유명한 회사 같지 않습니다만 국내에서는 아주 그냥 아주 나쁜 평가를 받았죠. 그 국내 팬들에게. 어쨌든 국내 출시 확률은 별로 없게 됐습니다만 워낙 creature물이라든가 이런 장르를 좋아하기 때문에 해외 이제 장르 매니아들이 그래서 뭐 또 역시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물개, 그래서 몬스트럼 이렇게 제목이 붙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이건 약간 뭐 역시 광고지인데 이 광고지에 소개되는 영화들도 그러니까 호러물 같은 그런 B-movie들이 좀 광고지에 많이 소개가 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자켓 똑같고요. 몬스트럼 이렇게 나와 있는 형태고 뒷면 뭐 같은 형태로 조선조를 배경으로 한 뭐 어떻게 보면은 뭐 킹덤 같은 좀비물이 연상되기도 하는데 지금 조선조를 배경으로 한 괴물 영화, 몬스터 영화니까 그런 점이 좀 특이하게 볼 수도 있고요. 영화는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냥 평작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렇게 뭐 아주 뭐 기대를 충족시켜 줄 만한 긴박감을 갖춘 영화, 완성도를 갖춘 영화라고 할 수 없지만 부족한 면이 많이 있어도 뭐 그렇게까지 또 오락영화로 생각을 하면 또 나쁘지도 않았던 뭐 그런 영화로 생각을 하는데, 이 친구 가격은 12.13달러네요. 13달러고 이 하우스 오브 허밍버드, 벌새의 경우에는 15불, 14.33달러 아마존 가격. 그 정도. 그래서 총 한 100불 정도, 115, 그 배송비까지 115불 정도 해서 고스트버스터즈의 세 편의 영화, 초기 1, 2편, 그 다음에 요번에 애프터라이프, 그 다음에 몬스트럼, 물괴, 검객, 벌새, 이렇게 6편 정도의 영화를 구매를 했습니다. 뭐 자세하게 볼 만한 뭐 그런 에디션들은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일괄로 미국에서 온 블루레이로 소개를 했습니다. 자, 저는 소마시네마 소마 51이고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